자, 오늘은 편의점 음식 중에 땡기는 게 하나 있어가지고 사와봤거든요. 이게 나 혼자도 맛있게 나 혼자 족발이라는 건데, 뭐 이름 그대로 혼자 먹을 수 있는 족발이고요. 가격은 오천오백 원이고, 뭐 제 얼굴보다는 족발이 궁금하실 테니까 바로 족발 한번 뜯어볼게요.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을 수 있고, 오, 전자레인지 삼십 초만 데우면 되네. 뜯으면 뭐 비닐이가 하나 더 씌워져 있네요. 꼭 이렇게 두 번 해야만 했... 야! 잘 뜯기지도 않는 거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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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요거를 빼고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 일단 돌려와서 리뷰해봅시다. 삼십 초간 돌려준 족발. 오천오백 원밖에 안 하니까 뭐 기대는 없는데 좀 볼품없어 보이긴 해요. 열다섯 점. 족발은 총 열다섯 점 들었고, 뭐 일단 족발은 뒷다리살보다 앞다리살이 맛있다는 거. 근데 앞다리살을 썼다는 건 좋고, 뭐 양은, 양은 솔직히 많진 않죠 이게. 요렇게 무김치랑 마늘, 청양고추, 쌈장을 같이 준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족발 좋아하시는 분은 솔직히 저처럼 이렇게 냉동실에 쟁여놓고 먹는 게 낫고요. 갑자기 족발이 땡긴다 할 때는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먹어봅시다. 어, 그리고 일단 딱 봤을 때 좋은 점은 모든 부위가 살코기랑 껍질이 같이 있어요. 어, 족발은 요, 어, 껍질, 콜라겐, 요게 생명이죠. 무김치. 음, 새콤하네요. 새콤한데 맛있네요. 음. 김치는 맛있다. 지나친 음주는 건강에 해롭습니다. 월요일이니까 가볍게 소맥 한 잔만. 근데 이왕 이렇게 나 혼자 먹는 족발 컨셉으로 나올 거면 상추도 몇 장 넣어주지. 이 고추랑 이 마늘은 누가 봐도 쌈에 넣어 먹는 거 아닌가요? 아닌가? 어른들은 그냥 이렇게 생으로 찍어 먹나요? 이렇게 먹으라는 거겠죠? 아니지.
아, 와, 매운 거 써. 근데 먹다 보니까 턱이 좀 아프네. 쫄깃함을 넘어서 좀 질깁니다. 질겨. 제 목소리에서도 질김이 느껴졌을 것 같은데. 한 오백 원 더 받고 상추 한 네다섯 장 넣어주면 훨씬 좋을 것 같아요. 음, 한 줄 총평을 해보자면 GS25 나혼자 족발은 뭐 큰 기대 없이 혼자 한잔 할 때 먹기에는 굉장히 괜찮은 술안주다. 오천오백 원이라 부담도 없고, 사실 요즘 동네 족발 시키려면 기본 삼만 원이거든요. 제가 보쌈은 집에서 해먹으라고 하는데 족발은 집에서 못 해먹어요. 기본 삼만 원인데 뭐 가장 최선은 요거고, 요거, 요거 쟁여놨다 먹는 게 가성비가 제일 좋고, 네, 뭐 김치나 뭐 이런 거 챙기기 귀찮다 하면은 요것도 괜찮다. 그럼 오늘도 맛있는 자취생활 하시고요. 어, 다음에도 맛있는 요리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!